제대로박사티비의 재승욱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제대로 박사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올 한 해 어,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여러분의 일상생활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이 년대는 반드시 코로나를 종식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어, 물론 제가 제대로 박사 티비 작년도 연말에 이천이십이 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그리고 대선에 누가 대통령이 되냐에 따라서 어, 부동산 시장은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요 부산광역시, 부산도 그동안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였다가 작년 하반기, 상, 어, 작년 상반기 정도에서는 계속 상승하고, 그 다음에, 어, 하반기에서는 좀 약보합세로 좀 돌아선 지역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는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어떤 시장이 흘러갈 것인가 라고 판단을 해보면 저는 딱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냐면 오르는 곳은 오르고 떨어지는 곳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자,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양극화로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문제는 지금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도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따분따분 지금 신고가를 계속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운대 자이라든지 뭐 해운대 래미안, 해운대 또, 어, 앞으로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이런 지역의 아파트들은 지금 가격이 막 크게 상승을 하지 않지만 계속, 어, 신고가를, 어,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일 등 지역 아닌 다른 어떤 부산의 좀 외곽 지역들, 그리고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이런 지역들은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좀 하락하고 있고, 뭐 이렇게 그렇다 해서 급락을 하고 있고, 뭐 급매물이 막 많이 쏟아지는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씩 거래가 안 되면서 결론적으로 가격이 그동안 상승해왔던 이런 모멘텀들이 이제는 조금씩, 어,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하락하는 이런 분위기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보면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이렇게 살펴보면요, 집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들은 아무래도, 어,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포지션을 찾을 수밖에 없고, 물건을 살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물건을 좀 팔고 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려고 하는 이런 지역들은 가격이 급매가 나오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있어서 올해 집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 집 마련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여러분이 사는 아파트, 이 지역이 앞으로 계속 상승할 지역인지 아니면, 아니면 하락할 지역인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상승하는 지역은 여러분 보면 좀 뚜렷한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구가 자꾸 늘어나는 지역, 인구가 자꾸 늘어나는 지역, 특히 뭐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인도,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지역이죠. 그럼 그런 지역들은 아파트 공급이 한 번에 더 집중되다 보니까 나중에 입주하는 시점에 되면 부동산 경기와 마찬가지로 좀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보면 좀 잠시 하락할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 어, 인구가 늘어나는 신도시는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해왔습니다. 신도시 지역 중에서 분양을 하고 입주를 하고 오 년, 십 년이 지나고 나서 가격이 떨어진 지역은 거의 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일광 신도시라든지, 예, 그 다음에 어, 뭐 명지국제신도시라든지, 그 다음에 어, 에코 델타시티, 앞으로 이런 지역들도 앞으로 공급이 굉장히 많지만은 결국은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입주 때 잠깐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인구가 자꾸 늘어나는 지역들은 어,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을 여러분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자꾸 뭔가 개발되는 지역들 있죠. 어, 부산에도 보면 크고 작은 이런 큰 사업들, 이런 국책사업부터 시작해서 재개발 사업, 큰 사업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큰 사업이 일어나가지고 자꾸 뭔가 도시가 바뀌는 이런 지역들, 그러면서 자꾸 돈이 투입되는 이런 지역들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뭐 부산의 대표적인 게 북항 재개발 지역들, 그 다음에 명지국제신도시라든지 에코델타시티, 그 근처에 가덕도 신공항 이런 지역들, 뭐 그리고 많죠. 그 다음 부전역 복합환승센터, 그 다음에 문현금융혁신도시, 이런 지역들은 계속 개발을 하면서 어, 주변에 땅값을 계속 상승시킬 수 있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은 앞으로 뭐 경기에 관계없이 부동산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부산광역시에 있어서 어, 또 하나의 또 특징을 여러분 살펴보시면 어, 부산하고 울산하고 그 다음에 부산하고 창원, 마산, 장유 이런 지역하고 이제 도시철도로 전부 다 어, 광역 전철 시대가 만들어집니다. 그 일례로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개통했던 부전 저 울산 태화강 동해 남부선이 지금 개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전역에서 출발하면 울산까지 한 1시간 정도면 이제 울산 태화강까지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울산 태화강까지 연결되면 끝이 아니라 나중에 이천이십삼 년 말 정도 되면 이게 신경주역부터 시작해서 포항, 그 다음에 동해 중부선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 삼척, 뭐 동해, 그 다음에 저 위쪽에 강릉까지, 동해 북부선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부전역이다라고 보면 우리 부산에 이제, 어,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다른 지역들, 특히 동해안 지역의 이런 지역들로, 어, 도시철도 또는 케이티엑스급 이런 열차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종점역이 부전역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도시 경쟁력에 있어서 굉장히 큰, 어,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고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도 상당한 플러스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도시와 도시가 철도가 연결이 되고 도시와 도시와 다리가 연결이 되고 도시와 도시가 이렇게, 어, 하나로 이렇게 가까워진다라고 하면 대부분 큰 도시가 작은 도시를 잡아먹게 돼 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 경제학 용어로 규모의 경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부산은 지금 앞으로 부전, 마산, 비티엘이라고 하는 경전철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부전역에서 출발한 비티엘 열차가 이제, 어, 공항, 김해공항에서 지나다가 그 다음에 뭐 김해, 장유 거쳐서 창원, 마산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이런 열차를 타고 이제 부산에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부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창원, 마산, 울산까지 연결되고 나중에는 또 양산, 울산으로 해서 연결되는 광역전철을 타고, 어, 이렇게 전부 부울경이 하나의 광역전철 시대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이 부산광역시라고 하는 이 경쟁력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서울 수도권 사람들이 지방에 아파트를 사고 싶은 제일 순위가 바로 부산일 정도로 부산은 천혜의 그런 바다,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먹거리, 그 다음에 즐길거리, 그 다음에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 이런 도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관광도시로서 그 다음에 뭐 육해공, 바다를, 바다를 배를 타고 저 국제 여객선을 통해서 많은 외국 관광객들이 들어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육지를 통해서 뭐 자동차를 통해서 버스를 통해서 또 부산역이나 부전역 복합환승센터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철도를 통해 가지고 어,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라든지 아니면 뭐 케이티엑스급도 다른 고속열차를 타고 이 부전역이라는 곳, 곳으로 동해안 쪽, 그 다음에 또, 어, 부전역에서부터 또 신해운대역을 거쳐서 저 안동, 의성 이런 쪽으로 해서 저 서울 쪽까지 연결되는 이런 열차들이 전부 그물망처럼 만들어진다고 하면 부산은 앞으로 도시 경쟁력뿐만 아니라 관광에 있어서도 많은 뭐 외부 사람들이 부산을 찾, 찾게 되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부산의 부동산 시장의 전망은 물론 인구가 자꾸 줄어드는 부분들은 좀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직장이 없어서 다른 지역으로 좀 빠져나가는 부분들은 뭐 어쩔 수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천사십 년까지는 가구수, 어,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는 계속 증가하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앞으로 부산에 여러 가지 이제 크고 작은 행사들, 이공삼공 엑스포라든지 여러 가지 국제행사 이런 것들이, 어, 이제 관광의 도시로서 이제 부산을 알리고, 부산에는 이제 외국인들이, 그 다음에 또 외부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 수 있는, 예, 그것, 그걸 가지고 굴뚝 없는 이런 산업을 통해서 부산 도시의 그런 경쟁력을 좀 키워나가는 관광대국으로서의 도시를 만드는 것이 저는 굉장히 좋은 방안이 될 수 있고, 부동산에 있어서도 앞으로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년 이 년도 부동산 시장, 특히 수도권, 특히 서울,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가격은 계속 상승할 지역들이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공급 물량이 올해, 내년 점점 더 작아지는 수도권은 어쩔 수 없이 뭐 대출이 안 되는 지역들 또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너무 많이 오른 거에 대한 피로감이 좀 있어, 있는 지역들은 조금 뭐 이렇게 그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약간 약한, 약, 약세를 좀 나타낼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시장은 서울 수도권, 특히 서울은 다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어, 올해도 만들어질 것 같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양극화, 오르는 지역이 있는 반면 좀 떨어지는 지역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떨어지는 지역에 좀 가격이 좀 싼 이런 지역들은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부동산 투자에 조금 하나의, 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지방은 또 입주 물량이 많고 공급이 많은 이런 지역들은 좀 조심해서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지방 중에서도 일 등 지역인, 어, 최고라 할 수 있는 이런 지역들, 뭐 부산은 해운대구, 수영구, 뭐 동래구 이런 지역들, 그 다음에 대구는 뭐 수성구라든지, 그 다음에 뭐 강, 광주는 또 저 영선동 뭐 이런 지역들이 있죠. 어, 그런 그 지역에서 제일 강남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은 앞으로, 어, 올해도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어, 일월 첫째 주 월요일에 제가 부동산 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를 말씀을 드리고, 어, 특히 제가 있는 부산광역시의 앞으로 도시 경쟁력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과 좀 자주 좀 소통하고요. 부동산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그 부동산 관련된 책, 또 제가 또 읽고 좀 좋은 책이 있으면 또 책을 소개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도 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 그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나 넘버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강의, 뭐 좋은 강의가 있으면 여러분 많이 들을 수 있도록 그런 강의들도 어, 좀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박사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